안녕하세요. Kim Hansoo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뭐 했냐면은 텍스트 유아이에 대해서 어, 공부를 했었습니다. 어, 유아이라고 하는 거는 user interface라고 해서 어, 사용자와 프로그램 간에 상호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도구라고 그랬죠. User interface. 그 중에서 지난주에는 텍스트에 대해서 했고요. 어, 화면에 글자를 이제 써서 내보내는 거죠. 예, 이번, 이번 시간에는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으로 우리가 이제 어, 공부를 해야 될 것이 이제 이미지 유아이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음, 유튜브를 켜시고요. 플레인, 플레인하고 그다음에 네, 큐브, 큐브 영 점 오 올리시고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화면에, 요 화면에 유아이를 이제 집어넣는 거죠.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 맨 처음 여기, 음, 칸에서, 하이 칸에서 유아이를 넣는데, 예, 이미지입니다. 여기 텍스트 다음에 이미지 있는 거, 요걸 넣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뭔가 변화 생겼죠? 캔버스하고 이미지하고 이게 생겼죠? 예, 이미지는 항상 어디 써야 된다고요? 캔버스 위에다 써야 되죠. 그래서 이게 같이 생깁니다. 캔버스가 이미지의 부모 자식 관계에서 이 부모 관계가 되고요. 이벤트 시스템은 나중에 설명을 할게요. 자, 캔버스 이렇게 놓으시고요. 자, 이거 보려고 그러면 투디 놓으시면 되죠. 투디로. 예, 투디로 놓으시고요. 아, 지금, 어, 지금 요게 지금, 어, 이미지입니다. 이미지 기본 디폴트로 들어간 건데 지금 너무 아래 있죠, 이 칸에서. 자, 이거 조절하려면 어떻게 했죠? 이미지 놓으시고요. 자, 이게 이 위치가 정 가운데로 돼 있죠? 앵커가. 요거를 기준으로 해, 요거를, 어, 기준으로 해서 요 가운데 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위치를 포지션 X와 포지션 Y로 하는 겁니다. 지금 요렇게 돼 있으니까 요걸 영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네, 여기도 영으로 하고요. 그럼 이제 정 가운데로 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를 한 우측에다 여기다 놓고 싶다. 어, 우측 상단 쪽에다 놓고 싶다. 화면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예, 요거 앵커를 좀 이렇게 우측 상단에다 놓으시고요. 요거를 영, 영 하면 우측 상단 이렇게 가죠. 근데 지금 이 캔버스 바깥으로 지금 나와 있는 상태니까 요 안쪽으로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럼 이걸 X, X 방향으로 요 좌측이니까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아래쪽, 아래쪽이니까 마이너스 Y를 방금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X를 한 마이너스 한 삼십, 아, 더 해야 되겠네요. 마이너스 육십, 그 다음에 Y도 마이너스 육십 정도. 자, 그럼 이제 그 UI, 이미지 유아이에 대해서 위치를 잡, 잡았고요. 요 width하고 height는 요거는 폭, 요건 높이거든요. 그래서 가로 세로가 지금 폭이 백짜리입니다. 백짜리. 자, 뭐 여기서 이제 이 component, 이미지 component는 component는 예, 뭐 복잡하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이미지인데 요게 지금 컴, 요게 또 들어가는 거예요, 스크립트로. 이걸 꺼보면은 없어지죠. 예, 예, 요겁니다. 근데 지금 이미지 소스 이미지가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컬러, 하얀색 컬러로 지금 나온 거고, 지금 그래서 아무것도 지금 뭐 property들이 성질들을 입력할 게 거의 없죠. 자, 근데 이제 한번 어, 이미지를 한번 다른 걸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맨 오른쪽에 요 기하된 거, 기하 표시 요거 누르시고, 네, 여기서 knobs 같은 걸 할까요? 노브. 어, 동그라미 손잡이인데 요걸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요게 이미지가 예, 손잡이 동그란 형태의 노브 형태가 됐죠. 그러면서 요 밑에 이미지 타입이 나타나요. 없었던 거예요. 요 소스 이미지를 바꿔주시면 뭔가 이제 이미지 파일, 이미지 파일을 하셔도 되는데, 어, 아, 제, 어, 음, 그림 파일 같은 거를 여기다가 이쪽에 다운로드 받아서 여기 넣어주면 그 그림 파일이 나와요. 예. 일단 뭐 일단 노브 있는 거 쓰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이미지 타입이 나와 있죠. 이거 눌러보시면은 네 가지가 있는데, 예, 필드 타입이라는 게 제일 많이 씁니다. 필드 타입. 자, 필드 타입 이렇게 되면 여기 또 옵션이 몇 개가 더 추가가 되죠. 그러면은 예, field method가 있는데 여기 눌러보세요. 그럼 여기 horizontal, vertical, radial 있는데 horizontal은 수평, 요건 수직, radial은 원형. 예, 원형으로 지금 타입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요 원형이라고 하는 거는 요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쭉 원형으로 타입이 되는 겁니다. 이거 좀 이해가 잘 안 되시죠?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Fill amount가 이걸 쭉 땡겨서 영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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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줄어들죠.
예. 이미지를 각도, 각도로 이게 분할을 해가지고 점점 늘어남에 따라 가지고 이게 채워지는 거예요. 이미지를 어, 원, 원형의 상태로 해서 이렇게 좀 조금씩 조금씩 채워주는 겁니다. 그래서 영에서 일까지 가면 완전히 채워진 거고, 영 점 오 정도 하면 반 정도 채워진 거고요. 예, 영으로 하면은 완전히 이제 안 채워진 거고. 이게 radial 타입입니다. Radial 타입. 예. 그리고 그다음에 radial 타입 말고 horizontal 타입을 한번 해볼까요? Horizontal 타입을 하면 이게 자, 영에다 놓고요. 자, 오른쪽으로 점점 filled 채워지는 값을 늘, 늘려볼게요. 그러면 점점 오른쪽으로 늘어나죠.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위아래로. 이게 아시겠죠? 그 차이를. Horizontal은 거고, 버티컬은 위아래로 채워지겠죠? 위아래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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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이렇게 이 값이 올라가는 겁니다. 이건 어디다 쓰냐면은 나중에 게임에 이제 플레이어가 에너지가 뭐 늘었다, 채웠다, 소비됐다 이런 거를 그래픽하게 표현하고 싶을 때 요 이미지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미지 radial이 좋겠죠? Filled는 놔두시고요. 요 radial 삼백육십 도로 하면, 아, 삼백육십 도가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에너지가 이제 얼마나 많이 남았나 뭐 이런 걸 예를 들어서 할 수 있죠. 영일 때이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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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서 풀 파워. 자, 이거를 이제 음, 어, 프로그램적으로 스크립트로 이제 요거를 채우고 채웠다 늘었다 하는 걸 할 필요가 있는데, 충돌하면 에너지가 소비가 되지, 되겠죠. 그러면 요 filled된 양을 좀 줄여야 되겠죠. 충돌해서 이제 데미지 받을 때마다 줄여야 되는데, 그걸 어디서 하냐면 음, 스크립트에서 하면 돼요. 자, 그래서 스크립트를 한번 짜보겠습니다. 자, create에서 스크립트 누르시고요. 여기서 UI 컨트롤이라고 이름을 한번 바꾸, 어, 새로 만들어 볼게요. 유아이를 제어하는 스크립트입니다. 네, 이거 새로 만드시고요. 이거 더블 클릭해서 네. 네, 그러면 여기 UI 컨트롤하고서 이제 생기죠. 자, 여기서 지금 UI 값을 우리가 바꿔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은 이미지, 이미지 그 객체를 우리가 불러와야 돼요. 그래서 이미지 객체에서 조절할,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일단 이미지 객체를 변수 선언을 해줘야 됩니다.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예, 이미지 이미지 객체를 아이엠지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에러가 떴죠? 지금 이미지 이렇게 되는데 지금 에러가 뜨죠? 자, 이거 왜냐면은 이미지란 객체를 사용하려면은 여기서 using에서 namespace에 이미지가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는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using unity engine 점 UI namespace를 이렇게 해줘야지 이때 에러가 뜨지 않습니다. 요 U, 점 유아이라고 하는데 요게 이미지라고 하는 어, 객체 예, 클래스가 이제 있, 있기, 있기 때문에 예, 선언해 주려면 요게 미리 돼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미지라고 이제 선언을 해주고 이미지에다가 지금 어, 초기 값을 생성을 해줘야 됩니다. 아이엠지라고 이제, 이제 변, 변수, 이미지 변수 선언을 했는데 여기다가 초기 값을 선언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public이라고 그래가지고요. 공공으로 모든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선언을 해주고요. 자, 그러면 이게 물, 어떻게 부르냐. 자, save 하고요. 네, 나갑니다. 나가서 이 컨트롤을 이제 어떤 객체에 넣어줘야 되는데, 에, 별도의 컨트롤 객체 하나 빈, 빈 객체를 만들게요. 자, 여기 들어서 create empty 그리고 이 이름을 UI control이라고 객체를 만듭니다. 여기다가 이제 이 스크립트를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거 누르시고 보면 이게 안에 아무것도 없죠. 예, 왜 그러냐면은 여기 empty이기 때문에, 비어있는 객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요 transform만 있고 아무것도 없죠. 빈 객체에다가 요거를 쫙 해가지고 끌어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 들어갔죠. 자, 지금 요 스크립트가 지금 여기 만들어진 거예요. 빈 객체에 넣어준 거예요. 자, 그러면서 지금 보세요. 여기 한번. 여기 보면은 이미지 초기 값을 여기다 넣어주라는 뜻입니다. None이죠, 지금. 비어있다는 뜻이에요. 이미지 변수에 지금 아무것도 없다. 선언만 해줬다. 그래서 그 초기 값을 생성해서 넣어줘야 된다. 그런 거죠. 자, 그러면 이건 어디다, 어디서 넣어야 됩니까? 예, 요겁니다. 요거. 요 이미지 객체를 여기다 넣어주면 초기 값으로, img 초기 값으로 생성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준비가 다 된 거죠. 그럼 이제 아이엠지라고 하는 값이 이제 이 초기 값이 넣어졌어요. 그럼 여기서 어, 이미지의 요 이미지의 이 뭐야 filled 되는 양을 조절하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fill amount라고 하는 요런 예, 게 있어요. fill amount라고 요 이 property가 있어요. 이미지에. 그러니까 그 속성이라고 그러는데 요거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아이엠지라고 했죠? 변수를 img 점 밑에 fill amount 라고 하는 속성이 있는데 여기다가 영 점 오 에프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반만 채워지, 반만 채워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세이브하고 가서 한번, 예, 해보겠습니다. 플레이 해보면요. 자, 이 상태 지금 다 채워져 있죠? 자, 플레이하면 스크립트가 반만 돼 있죠. 예, 스크립트가 먹힌 거예요. 그래서 반만 채워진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좀 조절 한번 또 해볼까요? 영 점 일 정도만 해볼까요? 영 점 일. 그럼 십분의 일만 채워지겠죠? 자, 여기서 또 오케이. 그러면 이제 십분의 일만 채워질 겁니다. 예, 여기 십분의 일만 다 채워졌죠. 예, 이렇게 해서 스크립트 상에서 이 이미지의 그 필드된 양, 채워져 있는 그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요 게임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영 점 구 한번 다시 하나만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영 점 구로 하시고, 네, 돌고, 네, 영 점 구 이렇게 됐죠. 예. 이렇게 해서 이미지, 이미지 유아이는, 예, 이미지 유아이는 이렇게 유아이를 추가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컨트롤러를 하나 만들어서 어, 이미지 유아이의 그 필드된 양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음, 버튼 누르는 버튼 있죠? 예, 그거 유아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